대한민국에서 오십 대가 은퇴 후 맞이하는 현실은 대부분 충격적입니다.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부족하고 퇴직금은 빠르게 소진되며 자녀 지원과 의료비로 자산은 금세 줄어듭니다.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즉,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며 준비 없는 은퇴는 위기로 이어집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퇴직금이 있으니 몇 년은 괜찮겠지. 연금이 나오니 최소한 굶지는 않겠지. 아이들도 다 컸으니 이제는 내 생활만 챙기면 되겠지. 하지만 막상 은퇴 후 현실은 다릅니다. 생활비, 의료비, 예상치 못한 지출이 겹치면서 준비한 돈은 금세 사라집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오십 대가 은퇴 후 겪게 되는 충격적인 현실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삶을 이제 좀 여유롭겠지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며 자산은 빠르게 줄어듭니다. 특히 부모 세대 특유의 자녀 지원 문화와 의료비 부담이 겹치면서 노후는 불안정해집니다. 사례로 보는 현실. 첫 번째 사례. 오십오 세에 은퇴한 김 씨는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자녀 결혼 자금으로 칠천만 원을 쓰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니 오 년 만에 거의 바닥났습니다. 현재는 기초연금과 알바 소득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 오십팔 세에 은퇴한 박 씨는 매달 국민연금 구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 생활비가 이백만 원을 넘다 보니 매달 적자가 쌓였고 결국 퇴직금과 저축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의료비가 추가되면서 재정 압박은 더 커졌습니다. 은퇴 후 구십 퍼센트가 겪는 충격적 현실. 첫째, 소득의 급격한 감소. 은퇴 전에는 월 사백만 원을 벌던 사람이 은퇴 후에는 국민연금 백만 원도 받기 어렵습니다. 소득이 줄어드니 지출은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둘째, 의료비 폭탄. 오십 대 후반부터 병원비가 크게 늘어납니다. 한 번의 큰 수술이나 장기 치료로 수천만 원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셋째, 자녀 지원 부담. 자녀 결혼, 주택 자금, 손주 양육비까지 부모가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본인의 노후 자산은 줄어들고 불안은 커집니다. 넷째, 부동산 의존 구조. 많은 오십 대가 집은 있지만 현금은 부족합니다. 집값이 자산으로 잡히지만 실제 생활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행 가능한 해결 방법. 첫째, 은퇴 전부터 현금 흐름 자산을 준비해야 합니다. 주택연금, 임대수익, 배당주, 채권 등을 통해 매달 고정 수입이 들어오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지출 구조를 미리 줄여야 합니다. 통신비, 보험료, 관리비 같은 고정비를 줄이고 생활비 수준을 낮추어야 합니다.
셋째, 의료비 대비가 필수입니다. 실손보험, 장기 요양보험을 유지하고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이 곧 자산관리입니다. 넷째, 자녀와의 재정 독립을 확실히 해야 합니다. 무리한 지원은 내 노후를 위협합니다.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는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다섯째, 제도를 활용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기초생활수급, 지자체 복지 혜택까지 꼼꼼히 확인해 생활비를 보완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대한민국 오십 대가 은퇴 후 구십 퍼센트가 겪는 충격적 현실과 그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은퇴 이후 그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전략을 전문가 시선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현금 흐름 자산 확보. 은퇴 이후 가장 큰 문제는 소득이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 자산을 만들어야 합니다. 연금 병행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이 있다면 모두 합쳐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구십만 원, 기초연금 삼십만 원, 퇴직연금 오십만 원이 나오면 총 백칠십만 원의 고정소득이 됩니다. 주택연금 활용 삼억 원 아파트를 가진 육십오 세 부부가 주택연금을 신청하면 매달 백만 원 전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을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농지연금 활용 땅이 있다면 농지를 담보로 생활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 금융자산 분산관리. 퇴직금이나 저축을 단순히 은행에만 두면 물가 상승에 따라 가치가 줄어듭니다. 따라서 금융자산은 반드시 분산해야 합니다. 예금 안정적이지만 이자가 적습니다. 채권 중위험 중수익으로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배당주 안정적인 기업의 배당주에 투자하면 매년 삼십사 퍼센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을 연 삼 퍼센트 정기예금에 넣으면 연 백오십만 원, 매달 십이만 원 정도 이자가 생깁니다. 또 이천만 원을 배당주에 넣어 연 사 퍼센트 수익을 얻는다면 매달 육만 원 수준의 배당이 발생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분산하면 생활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전략, 지출 구조 재설계. 은퇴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지출을 줄이는 일입니다. 고정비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매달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보험료 불필요한 저축성 보험은 정리하고 보장성 위주로 재편해야 합니다. 통신비 알뜰폰으로 전환하면 월 삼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관리비 절전, 절수로 연간 수십만 원 절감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이십만 원을 줄이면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 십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절약분은 곧 추가 소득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네 번째 전략, 의료비 대비. 육십 대 이후 가장 큰 변수는 의료비입니다.
한 번의 큰 수술로 수천만 원이 나가면 준비한 자산은 무너집니다. 실손 의료보험을 유지해야 합니다. 장기 요양보험을 준비하면 노후 간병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과 생활습관 개선이 곧 자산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건강은 곧 돈이며 예방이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 자녀와의 재정 독립. 많은 오십 대 부모가 자녀 지원 때문에 노후 자산을 잃습니다. 결혼 자금, 주택 자금, 손주 양육비까지 부모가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자녀에게 도울 수 있는 만큼만 돕고 내 노후를 우선해야 합니다. 내 자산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버틸 생존 자금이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 작은 소득원 만들기. 연금과 자산만으로 부족하다면 작은 소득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 월 이십만 원 안팎의 활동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경험 활용. 평생 쌓은 경험을 살려 강의, 컨설팅, 온라인 판매 등으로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취미 기반 소득, 글쓰기, 공예, 요리 등을 통해 소소하게 수익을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매달 이십만 원만 추가로 벌어도 연 이백사십만 원, 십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작지만 꾸준한 힘이 노후를 지탱합니다. 일곱 번째 전략, 복지제도 활용. 대한민국은 다양한 복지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면 못 쓰고 알면 큰 도움이 됩니다. 기초연금 조건에 따라 월 삼십만 원 전후 지급, 기초생활수급 의료비, 주거비, 생계비까지 지원, 지자체 복지 교통비, 문화비, 건강검진 지원. 이런 제도는 중복해서 활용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전략, 장기적 자산 계획. 은퇴 후에도 삼십 년은 더 삽니다. 따라서 단순히 몇 년 버틸 자금이 아니라 장기 계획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에 은퇴해 구십 세까지 산다면 삼십 년 동안 자산을 나눠 써야 합니다. 매달 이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삼십 년이면 총 칠억 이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지금 가진 자산을 어떻게 나눌지, 언제 어떤 자산을 현금화할지 구체적인 로드맵을 세워야 합니다. 마무리. 여러분, 대한민국 오십 대는 은퇴 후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현금 흐름, 자산 확보, 금융 자산 분산, 지출 관리, 의료비 대비, 자녀와의 재정 독립, 작은 소득원 확보, 복지제도 활용까지 하나씩 실천하면 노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은퇴 이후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지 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